봐야지. 아직은 낮이지.
어느 나라 시간으로?
부여.
케엘라.
야, 그럼 내실라. 자, 가보자.
아, 어.
그러면 높은 거다. 얘가 느낌이 좋다.
9! Yes!
아,
Fuck, it's my turn.
구가 제일 높은 거였네. Faggot.
와,
누가 쓸 건데, 이거?
대단하다.
엄청 엄청난데.
나가리매?
아, 하나 뽑아보자.
와, 나도 졸라 두꺼비.
와, 그냥 뽑지 말걸.
와, 좋겠다. 와하.
야!
오케이.
첫 번째 위기 상황.
무려.
잠깐만.
The first.
히야코, 히야코, 히야코.
위기 맞아매?
와. 위기를 극복했네.
음. 우리 셋이 모이면은 뭐, 뭐, 뭐 있나? 뭐 두려울 게 있겠어?
니만 다 먹어놓고 뭔 얘기매. <laughs>
마 주소. 주!
아, 너무 안 붙는데 큰일 났다 이거.
두 번째 위기다.
담탐하겠나? 그럼 다시 바꿔야겠다. <laughs> 후여.
두 번째 위기야. 오!
와, 이 맞아 이게? 와, 피가 없는 거?
어, 얘 총단.
너 고돌이.
오, 오광. 아, 사광, 사광이네.
와,
잠시 갖고 있던지. 내가 들고 있어.
와, 큰일 났다.
중단, 진짜 왔네. 개 같은 거. 어?
아하, 이야, 뭐야.
뭔데, 그거?
어, 그래, 그런 거 나와줘야지.
아, 왜 이렇게 안, 그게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아, 좋았어.
그거 다 지고 있구만. 뭐야, 고도리가 깨졌구나. 어. 아씨.
그래서 박태스 왜 이렇게 급해매, <laughs> 후여. 따라라. 청란 깨졌구나. 아, 환장하겠네.
와.
싼다. 싸라 씨발.
후여.
막패지. 잠깐! 야, 씨.
또 예명한다. 후요.
아 그만하자 그냥 뭐 없음.
초단이네.
아 잠깐.
아, 스톱매.
아니다 초단이 없네. 뭐 붙을게 잠깐.
아 초단 깨졌구나.
죄송.
후요.
잠깐 생각.
5 4
아 그만해야겠다.
3
공짜가 또 있네. 공짜가 왜 안 나왔대?
어, 후요.
3 5 1,500원. 1,500원. 3 1,500 3,000원.
나 얼마야? 확실해?
응.
나 피박 아닌데.
1500. 후요. 점 천매. 세 판만 점.